처음에 이제 그렇게 대학교 다닐 때 사실은 되게 존경하는 선배가 선교사로 나갔어요. 근데 그 선교사로 나가서 선교 편지를 이렇게 보내주는데 그 선교 이야기들을 보는 게 굉장히 큰 기쁨인 거예요. 선교 편지가 올 때가 막 기다려지고 그 편지 내용을 볼 때마다 나도 꼭 이 뒤를 이어가야 되겠다. 1999년도를 기억하는데 그때 한창 그 부흥 컨퍼런스 있고 막 그럴 때였는데 그 중에 이제 한 노래가 이제 그 투르크메니스탄의 한 순교하신 손병수 선교사님 그 순교하신 그 장례식 장면이 뒤편에 나왔어요. 그거 보면서 그 내가 중앙아시아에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나도 그 20대, 그도 20대 한 순간을 하나님께 드렸고 또 내 선배님도 20대 한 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 길을 걸어갔고 그리고 나도 그 길을 걸어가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다가 이제 2000년도 선교한국 대회에 가서 그때 아마도 내 마음에 있었던 그 마음들을 아마 이제 넷째 날에 있었던 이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다짐하는 그 시간대에 이제 나도 선교지에 20대 이제 졸업하고 바로 나가겠다라는 그 결정을 고백하게 되고 그리고 그 뒤로 이제 선교지에 나가게 됐죠. 제가 간 데는 이제 그 중국에 있는 신장 우이구르 자치구 지역, 2013년도, 4년도, 5년도까지. 그래서 훈련 포함해가지고 거의 2년 3개월 정도 갔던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선교지 갔을 때 마음은 계속 이제 장기 선교사로서의 가능성이 있는지 아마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 그 이후로 그 선교지에서 주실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갔죠. 근데 가서 사실 마지막에 굉장히 힘들었어요. 제가 이제 현지인 친구 되게 가장 친밀했고 그리고 가장 내가 많은 시간을 드렸고 했던 무슬림 친구가 있었는데 너무나 친밀했죠. 근데 그 친구에게 하나님이 참 많은 일을 보여주셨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없는 뭐 꿈으로도 특별하게 하나님 그에 간섭해 주신 일들도 있었는데 그런데도 안 바뀌더라고요. 근데 그 안 바뀌는 모습 보면 그 당시 내가 너무 미성숙해서 되게 그 친구에게 약간 내가 좀 약간은 좀 미워하는 마음. 그게 이제 점점 마음이 커지더라고요. 사랑하러 왔는데 내가 미워했다. 내가 선교사 자격이 있나. 막 그런 식으로 내 자신에 대해서 침체가 점점 시작되고 내 자신이 거기에서 영적인 탈진까지 간 것 같아요. 깊은 우울증을 앓고 영적인 침체를 깊이 경험하고 돌아왔던 것 같아요. 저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다. 하나님이 일하는 방식을 내가 잘 몰랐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되게 그렇게 열심히 하고 또 하나님 그렇게 보여주고 하면 모든 사람이 바뀌는 것처럼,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처럼, 그리고 내가 또 돌아오기 전에 뭔가 하나라도 내가 뭔가 이루고 싶었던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 이제 그 뒤로 이제 신대원에 가고 뭐 결혼도 하고 아이 낳고 점점 지금까지 계속 마음이 회복되는데, 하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갈 수 있겠다. 또 그거에 대한 마음, 그때의 그 선교지에서 있었던 그 마음들이 너무 그립고 또 그때의 생활들이 다시 한번 경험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국내에서 어떻게 이제 선교 동원을 할 것인가, 사실 이것은 제 마음에 늘 있었던 거라서 청년 대학생 선교 동원에 대한 마음, 그래서 여기서 그것을 우선 해 나가자라는 마음을 우선적으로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갈등보다는 선교의 연장선 안에서, 세계 선교 연장선 안에서 한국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사역들, 그것들을 내가 충분히 그 영역들을 발견할 수 있었고, 선교한국과 함께 또 기도합주의 사역, 이런 사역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 중심적 기도운동을 해나갈까, 이 부분에 대한 또 고민도 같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선교 동원하면서 짧게 짧게 어느 수련회 가서, 그리고 짧게 짧게 어떠한 제가 가서 말씀을 나누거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한국 교회가 좀 더 크게 보였어요. 뭐냐면 지금 선교사가 굉장히 많이 나가 있는데 지금 그들을 파송한 이 베이스가 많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 현실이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내가 나가서 선교사역 가서도 내가 교회를 세우는 위치기도 하지만, 내가 한국 땅에서 보는데 어떻게 지금 막 20대, 30대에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숫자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고 미래가 되게 어둡다라고 말하는 그 시점에 있는데, 제가 봤던 건 어떻게 하면 이 회중, 지금 이 시대에 그냥 기복주의, 그리고 물질주의, 어떠한 성공주의 이런 것에 물들지 않고 어떻게 성경에 충실한 복음 중심의 교회를 세울 것인가. 지금 한국교회가 선교적으로 깨어나는 문제는 단순히 몇 가지의 그냥 조직을 갱신하거나 윤리운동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철저하게 복음 중심으로 사람이 내면이 변화되고, 그리고 그래서 참된 회심 중심에서 정말 진정한 부흥으로 나아가는, 그리고 선교로 나아가는 이 연결성을 가진 교회, 또 그러한 방향들이 아마도 우리 이 시대가 너무 보고 싶어하고 또 경험해야 될 그런 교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자신의 인생이 그랬더라고요. 제 자신이 그냥 이주민이었다. 왜냐하면 제가 이 광주 전남 지역에서 태어났고, 네, 여기에서 또 서울로 대학교 때 올라가서 지냈고, 나중에는 선교지에 가서 살았고, 또 돌아와서 계속 이동을 하는 거예요. 어느 지역에 머물지 않고. 근데 그런 제 인생을 보면서, 근데 그걸 이동할 때마다 생각했던 게 뭐냐면 중요했던 건 교회였어요. 거기에서 어떤 공동체를 만나고 또 거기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가 내 인생의 걸음들을 딱 바꿔놓고 변화를 가져오고 있더라고요. 내 자신이 광주 전남 사람으로서 또 이런 서울 다른 지역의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서 이곳에 이제 이주하는 사람과 이 지역민이 어울릴 수 있는 교회, 그런 교회를 내가 또 세울 수 있겠구나, 또 그런 걸 내가 공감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또 그런 마음들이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첫째, 하나님이 행하신 일 뒤에 그 감격과 기쁨으로 따르는 그런 교회, 그리고 봉사, 그리고 헌신, 우리의 인간의 삶이 있는 뒤따르는, 그래서 그 순서와 그 강조점을 가진 교회가 어떻게 가능할 것인가. 또 그것이 이제 궁극적으로는 선교로도 이어지는 그 과정들이라 믿고 있고요. 또 그거 한 가지와 함께 또 한 부분은 어떻게 선교적인 교회를 이룰 것인가에 대한 주제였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저 그냥 사람들이 모여서 어느 정도 큰 규모가 되는 교회는 충분히 제가 생각할 때 어렵지만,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제가 볼 땐 그것은 이 시대의 과제가 아닌 것 같아요. 교회를 지금 떠난 사람, 그리고 교회에 대해 실망한 사람, 반감을 가진 사람, 그리고 정말 복음에 대한 적대감을 가진 사람, 그리고 전혀 복음에 대한 관심이 없는 사람, 결국 이들에게 다가가는 교회가 너무 필요한데, 그런 의미에서는 교회 모임에 왔을 때 그들이 들을 수 있는 설교가 전달되고, 또 그들이 좀 와서 질문할 수 있는 교회를 이루고, 그들이 와서 좀 편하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목회자의 인격이 되고 하는 이런 지점을 가면 생각해야 될 게 많더라고요.
참 저희 남편이 개인적으로 교회를 다니지 않아요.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이고 무엇보다도 목회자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데, 저희 남편이 저희 목사님을 딱 만났을 때 처음으로 목회자에 대해서 정말 좋은 분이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만큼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참 잘 사람에게 맞춤형 서비스를 잘 하신다고 할까요?
또 한 가지는 도시민을 위한 사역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국인 사실은 도시민들이 교회가 들어오는 걸 싫어하잖아요. 그런 반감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면에 볼 때는 교회들이 막 갈등하는 모습, 경쟁하는 모습들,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은데, 참 너무 감사하게도 우리 도시 가운데 연합사역들이 있어요. 네, 특별히 그 연합사역 중에 하나를 저희 교회가 이렇게 시도했고 함께 목사님 동참해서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여름이면 도시 축제를 해요. 아직 시민들이 축제를 만드는 도시가 아니거든요. 이제 갓 시작했기 때문에. 근데 5개 교회가 이제 교회의 이름을 다 떼고 그저 그냥 We Love 빛가람이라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도시를 사랑하는 도시사랑 축제를 하는 거예요. 그때 음식을 교회들이 준비해서 나누고 또 한 선교단체가 와서 여러 가지 봉사활동, 또 여러 가지 프로그램으로 도시민들을 만나주는 그런 식의 축제. 그래서 작년에는 그 시간에 마지막 날에는 한 1,000명 이상 도시민들이 와서 참여하면서 되게 기뻐하고 그냥 같이 즐거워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이 교회들이 이제 한 번 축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같이 도시의 되게 힘든 가정에 냉장고를 채워주는 사역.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2주에 한 번씩 가서 독거노인들에게 음식을 채워주는 사역들로 이어지고 있는데 큰 교회들이 할 일을 충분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5,000명 교회가 할 수 있는 그런 큰 그런 일들을 그냥 여러 교회가 함께, 개척교회들이 함께 연합해서 할 수 있는 일들.
저희가 아직은 100명 조금 넘고 아직 외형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막 이렇게 풍성한 편은 아니지만 그 내면에 있어서는 정말 하나님을 향한 중심에 가까워지려고 노력하는 성도들이 정말 많아서.
지출 관련 우리 안에 좀 더 규칙들을 어떻게 우리 안에 좀 살펴서 이야기를 할까?
우리의 진정성이나 어떤 그런 걸 전달하기도 좀 힘들고.
지금 제가 굉장히 젊은 회중들을 대하고 있는데 한 가지 보는 것은 과거에 그냥 구호 중심의 선교에 대한 관점들이 그들에게 너무나 와닿지 않고 또 중요한 건 그들이 지금 복음적 회복과 갱신 그리고 성경의 의미의 큰 의미의 복음의 그 줄기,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이 그들에게 너무 축소되어 있고 그저 자신의 앞가림과 자신의 가정 안에 매여 있고 자기의 어떤 삶에 그냥 묶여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부분을 우리가 이 시대는 너무 이기적이야. 그리고 포스트 모던 시대는 각자마다 자기 생각대로 살아서 이런 게 안 되는 거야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한편 저는 그런 지점으로 생각하기보단 그들에게 그들의 마음이 갱신될 수 있도록 복음 중심의 사역들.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기존에 가졌던 어떤 구호 중심이 아닌 그들의 영혼의 갱생이 이루어지는 좀 더 큰 복음의 큰 틀, 그리고 신구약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 나라의 큰 의미들이 깊이 그들 안에 이해되면서 자신의 그 삶의 좁음이 깨질 것 같고 이기적인 모습이 깨질 것 같고 물질주의에 사로잡힌 모습이 깨지는 과정들. 그래서 그저 자기 자신이 우상이 깨어지는 그 경험, 우상을 깨어뜨리는 그 복음의 감격, 그 만남들의 과정이 결국 강력하게 세상을 바꾸는 모습이 될 거라 생각이 들어요. 결국 우리의 참된 회심, 그 지금 한국교회 안에 있는 그 젊은이들, 이 세대들이, 그리고 우리 세대들이 어떻게 그 정확하게 자기 우상을 깨뜨리는 복음, 그리고 회심 중심의 그 경험, 그리고 회개의 진정한 회개 중심의 사역들이 결국 그 사회 안에, 그 도시 안에 영향을 끼치는 파급력이 있을 것이다.